자, 아이고 이거 너무 맛있는데 어떡하죠? 뭘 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와, 이거 진짜 대박인데. 감군 좋고 레이너 좋고 헤클 좋고 그냥 다 좋아. 하지만 나 감시군주 골랐다. 오이 오이. 내가 최고야. 뭔 배움이야. 배움 없는 생각 없어요. 자, 패치가 되면서 촉박한 시간에 무려 8장 들어가고요. 촉박한 고군분투, 명예원정 울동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악성역병은 이게 이제 변형체 산란 안하고 감염된 해병 3개 산란으로 너프가 됐고, 승진식이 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공허지원군이 4렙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모르지? 테란을 노린다고 레이너 아니면은 저건 좀 애매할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다. 근데 이러고서 지뢰 나오면 눈물 나거든요. 그냥 나오는 대로 가겠습니다. 저는 나오는 대로 갈게요. 벙커는 그냥 벙커야. 벙커 가운데에 생겨요. 가운데. 벙커가 그냥 벙커가 아니고 업그레이드 벙커라서 나름 괜찮다. 벙커 테스트 해보니까 안에 마린 6마리 들어있고 위에 포탑 얹어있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나온 다음에 나와봐야 안다니까? 어느 정도 갈진 나와봐야 안다. 구석 한쪽만 파괴할 수 있냐고요? 아니, 구석이 있으면 한쪽만 파괴겠죠. 그리고 저그 카드 파괴라서 다른 카드는 파괴 안 돼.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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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와, 그냥 대놓고 도파민에 절여진. 너도? 와, 정신 나갈 것 같아. 뭐야? 님? 나갔네요. 예. 나갔습니다. 나간 사람입니다. 빡쳐서 나간 듯. 훈장? 훈장이면은 글쎄요. 예전에 노바, 사이클론, 뭐 추적자 이런 애들이 괜찮았는데 사도도 나름 괜찮았고 레이너도 있고.
아, 저그. <gasps> 아우, 후후. 나 강림. 드디어 왔구나. 드디어 왔어. 이거 어떻게 될까? 이쪽으로 가는 게 낫겠죠? 이러면 일단은 1여왕? 1여왕이면은 산란 못해. 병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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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단여왕 이렇게. <clears throat> 이 턴은 그냥 보내는 게 맞고.
군단이 자라난다.
드디어 돌아온 울트라 리스크 동굴 되시겠다. 아따 맛있네. 다시 그때의 그 공포를 보여주마.
군단이 자라난다.
공포.
뭐든 말해요.
군단이 자라난다.
이거는 짚고 대기. 이 악성역병이 보병분대를 난민 수용소로 바꿔주면서 산란을 하겠죠. 그러면은 울트라리스크 동굴이 그때 양옆에 부활을 하고 그 다음에 울트라리스크 하나가 될 거고, 이렇게 이렇게 딱 위치 좋게 갔다. 오케이. Good. Taste good. 아이고, 울동을 찾으셨구나. 아, 너무 좋아요. 감충도 좋아. 얘 괜찮아. 나름 핸슨도 감충 울동 좋은 그거죠.
군단이 자라난다.
아, 이 전통의 응? 1만 투력 개빨리 <laughs> 올라가는 울동 미친 거 아니냐고. 산란만 해주면 된다고, 산란만. 그리고 이제 사이오닉이 들어간 울동은 어떤 맛일까? 아, 뭔 부화장이야. 부화장은 울동 있을 때 원래 안 좋았어요.
군단이 자라난다.
더 많은 울드라리스크.
시간 낭비 말죠.
시간 낭비 말죠. 어이. 카피 좋고. 몇 투력이야 혼자? 아, 12,000. 버프받은 적자도 좋죠. 안 좋을 수가 없어. 모든 것은 저그의 전성기를 나타내고 있다. 이 범부 딸이한테 뭘? 응? 범부 컷. 잉? 아직도 3렙이잖아. 범부지 범부. 야, 울동 있을 때 다들 3렙에서 갇혀가지고 왜 나만 울트라 리스크 동굴 안 나와 이러면서 폐사했던 적이 얼마나 많았는데.
군단이 자라난다.
아, 근데 저거 아쉽네. 감군이래 저거. 감염된 테란 산란으로 바뀐 게 아쉽네 저거. <clears throat> 아쉬워. 여기도 울동. 이게 그겁니다. 벙커. <laughs> 아니, 태은? 이지스 근위대 3렙부터 쓰는 기물이 있다. 뿌숑빠숑? 여기 안에 마린 6개랑 그리고 까치날개 포탑이 있어요.
군단이 자라난다.
찾았다. 갓갓 생존. 그리고 승진식이 불멸자 3개, 광전사 정예 3개로 버프가 됐었네.
내 능력을 영원히 섬기리라.
맛있는데요? 승진식도 키워 이거? 응? 다전도 있는데? 승진식이 돌아왔구나. 키울값이요? 푸딩이 하고 싶은 대로 해.
우리의 임무는 끝이 없다.
그치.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응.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내 능력을 원하는가?
호이 대대가 의미가 있나.
군단이 자라난다.
오케이. Good. 일단은 야, 다 써봐야지. 이건 낭비야. 이건 낭만이야.
군단이 자라난다.
형이 지렸다이.
근데 여기 이지스가 약간 그거네요. 이지스가 <laughs> 약간 변수야. 둘 다 이지스가 있네. 나가내잖아. 아, 벙커 사거리? 사거리 개짧고요. 해병도 사거리 개짧네 이거. 벙커는 아무것도 못하겠다.
군단이 살아난다.
뭐 없나? 암구 의미 없고, 여왕, 아전, 잔혹한 야수,
군단이 살아난다.
해탱? 해탱 감구? 잠가는 볼까요? 잠가보고 다음에 나오는 거에 따라서 감구 쓸 수도 있으니까. 저건 됐고 그냥 자가라 나오면 자가라 쓰고 스투코프 나오면 스투코프 써도 되고, 감염구덩이 있으니까 사팔하면서 50. 잠깐만. 이거 다 잡고 가자. RM 무한롤? 그럴까?
군단이 살아난다.
자리가 있나? 저기 스투코프 있네요. 아, 저거 다 쓰면 존나 낭만이긴 한데. 낭만해 말어. 이게 승진식인가?
군단이 살아난다.
낭만해.
와우.
찐력. 날자. 그래. 날어 날어.
<clears throat> 맞아. 가자. 이거 여왕을 계속 써줄 수밖에 없네요. 이러면. 아니면은 계속 요런 거 찾아가지고 산란을 하든가. 그리고 이게 여기다가 어떻게 해줘야 되나? 히갈리스카 아직 겁나 많고 산란 열심히 해줘야겠다. 옛날 승진식에 비해서 value가 굉장히 올라갔어. 불멸자 3개랑 광전사 3개이니까 괜찮은데?
군단이 살아난다.
아이고, 황금을 보셨어요? 3렙이시네요. 뭐 하시는 거죠? <clears throat> 적어도 4렙은 오셨어야지. 중폭이 필요할 것 같다. 근데
군단이 살아난다.
맛이 없네.
나는 아이어의 빛을 내뿜어라.
아이어를 되찾으리라.
연구 뭐 더 없나? 먹을 만한 거? 잔혹한 야수 6 에너지 6.
군단이 살아난다.
<clears throat> 좋아, 잠들아. 이제 여왕을 버렸으니까 저는 계속 그거 찾아줘야 돼요. 산란기물 찾아줘야 한다. 근데? 전식 영지가 찾아주겠지? 자, 이제 명불멸자도 나옵니다. 왜 하나야?
끝이 없다.
아, 에너지 좀 더 채워줘야겠네.
여기 그 뭐야, 그 있지 않았나? 모선핵이었나 그거? 아, 모선핵 공중이구나. 이걸 3렙 롤을 해?
군단이 자라난다.
아, 개맛없다. 오! 공허지원군. 아, 근데 이미 쓸 일이 없네요, 이거는. 어? 감염구덩이.
군단이 자라난다.
울라라 마나카.
고군분투. 뭔가네. 감충? 근데 벙커 의무관 있어가지고 이지스 근위대 노리기 쉽지 않을 텐데.
우리의 생각은 하나다.
한 턴에 하나 변하는 거 너무 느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뭐야, 모선핵 죽었구나. 우리 대포. 하지만 바퀴는 여기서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없습니다. 바퀴. 뭐야. 나왔다. Oh my god. 미친. It's real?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군단이 자라난다.
보자. 가전. What the? Oh my god. 미쳤다. 개 미쳤다. 개 미쳤다. 개 미쳤다.
이제 영웅 불멸자가 한 턴에 4개씩 나오고요. 어디 범부들 좀 덱을 볼까요? 아, 범부. It's 범부. 아, <laughs>
전사들이
아, 즐겁다. 아이. 뒷심은 영웅 불멸자로 챙긴다. 카!
군단이 자라난다.
오야, 뽀병군대 깨시죠. 아, 공허지원군은 이게 좀 내가 좀 아쉽거든요. 이거는 한만 여기 들어가긴 좀 애매하고 넘기겠습니다. 그냥 우리 킹진 시기가 돌아왔구나. 아이고 아이고, 다전이가 왜 이렇게 잘 뜨노? 어? 불멸자가 넘친다. 불멸자가 넘쳐요, 넘쳐.
군단이 자라난다.
그러게, 걔 적폐네 그냥.
군단이 자라난다.
위상 수정 충전.
하하하하하.
전사들이 더 필요하다.
아, 이 맛이지. 영웅불멸자 개맛돌이. 10기야 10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하지만 상대방도 강력합니다.
하지만 뒷심 영웅불멸자가 이 모든 걸 뚫어내고 승리를 가져갑니다. 압도적인 승리. 이게 감시군주야. 오케이.